쟁쟁한 선배들을 모두 제쳤습니다. 유병민 기자입니다.
매서운 추위에도 피겨 팬들이 의정부 빙상장을 가득 메운 가운데 신지아는 Not About Angels 선율에 맞춰 우아하면서 완벽한 연기를 펼쳤습니다. 한 마리의 나비처럼 날아올라 모든 점프 과제를 실수 없이 소화했고 섬세한 표정 연기에 관중들은 숨을 죽이고 빠져들었습니다. 마지막 스핀 과제까지 무결점 연기로 최고점을 받은 신지아는 연기를 마친 뒤 머리를 감싸주며 기뻐했습니다. 프리스케이팅 백사십구 점 이팔 점을 더한 총점 이백십팔 점 삼육 점으로 지난해 십이월 일 차 선발전에서 작성했던 개인 최고점을 또 경신했습니다. 이 위 이혜인을 십이 점 이상 따돌리며 국가대표 선발전 이 회 연속 우승과 종합선수권 이 연패도 달성했습니다.
아직도 저게 제 점수인지 잘 느낌이 안 오는데 마지막으로 연기를 해서 너무 긴장됐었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
신지아는 오는 십구 일부터 열리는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에서 금메달